뽀솜. 애비 또 병뚜껑 가지고 일로와. 앉아. 야. 미쳤어? 정신 안 차려? 야, 궁디. 궁디 실룩실룩 궁디. 뽀솜. 이놈의 새끼가. 헉? 토끼야 니가? 뭐 혼자 으응거려. 왜 그래? 미쳤어? 뭔 일이야? 왜 그래? 신내림 받았어? 어? 뽀솜아. 돼지야. <laughs> 왜 맨날 이렇게 앉아있어, 뽀솜아? 돼지야? 이게 뭐야? 왜 맨날 이렇게 앉아있어? 띵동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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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세요? 띵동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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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세요? 띵동 띵동. 궁디가 실룩 실룩 실룩. 뽀솜아, 뽀솜? 맛있다? 응? 무슨 소리야? 앙앙앙. 혼자 왜 그렇게 난리야? 어머, 아가씨 자세가 요염하시네요. 꼭 이렇게 엄마 품에 와서 해야 돼? 응, 뽀솜.